자, 금일자 버추얼프로토콜 코인이 비트코인의 0.6%가량 반등으로 인해서 다시금 8.2%가량 폭발적인 반등세를 이어오면서 현재 2420원 부근에 위치해 있는데, 단기적으로 버추얼프로토콜 지금 약 5일간의 큰 폭의 장대 양봉으로 저점 대비 현재 부근까지 약 150%가 넘는 폭발적인 반등세를 이어오면서 어제자 마이너스 10%도 지금 전부 다 양봉으로 돌리며 장을 마감시켰는데, 현재 단기적으로 지금 버추얼프로토콜 익절하실 분들이 언제 매도해야 될까요? 이런 질문도 있지만 현재 부근에서 버추얼 프로토콜이 위아래로 계속해서 움직이는지라 이 난이도가 급상승하고 있어서 지금 계속해서 이 버추얼 프로토콜로 단타 치려다가 물려 계신 분들이 정말 많고 손실을 보시는 분들이 많아서 그분들도 문의를 많이 주셔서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현재 대부분 구독자분들이 지금 하부에서 잡으신 분들이 아니라면 요 캔들 한번 먹어보려다가 지금 윗꼬리에 사서 아랫꼬리에 파신 분들이 정말 많은데, 현재 버추얼 프로토콜이 아무래도 이 100%가 넘게 상승세를 보여주다 보니까 현재 윗꼬리에 물려 계신 분들이 이 정도 올렸는데 한 번에 전부 다 빼면 어떡하지? 이러한 마인드로 기다리지 못하고 전부 다 패닉 셀 구간과 손절을 나가시는 분들이 많은데, 제가 분명 말씀드릴 건 이런 식으로 매매하시면은 시드 반토막 나는데 하루 반나절도 안 걸립니다. 제가 진짜 무조건 말씀을 드리는데, 현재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렇게 100% 이상 쏜 종목 건들면 안 된다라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은데, 현재 버추얼 프로토콜에 대해서 조금 많은 문의가 와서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단기적으로 봤을 때 버추얼 프로토콜은 현재 부근에서 마지막 저항 지점이 2,500원 부근을 너끈하게 돌파해 준다면 현재 부근에서 최소 못해도 3,000원 부근까지는 너끈하게 열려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만약에 단기적으로 이 지지 구간이 2,200원 선이 무너진다면 버추얼프로토콜 바닥 구간이 어딘지 확인되지도 않을 만큼 큰 폭으로 조정받을 수 있다 분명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자 영상에서는 조금 더 디테일하게 버추얼프로토콜 이 상단부에 물려 계신 분들이 있다면, 지금자는 양봉을 크게 주고 있어서 상단부에 물려 계신 분들이 단기적으로는 없겠지만, 만약에 제 영상을 늦게 보시거나 갑작스러운 가격 변동으로 인해서 상단부에 물려 계신 분들이 계시다면 그분들의 대응 방법과 그리고 단타적으로 들어가실 분들, 신규 진입하실 분들 매수매도 타점까지도 조금 자세히 말씀드리고 넘어갈 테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서 매매하시는데 꼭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도움 되셨다면 이 구독, 좋아요, 그리고 응원 댓글 한 번씩, 요거 돈 들고 어려운 부분 아니니 한 번씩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도 제 계좌 공개부터 조금 들어가자면, 근데 그냥 이거 얼마 수익 나왔다 이런 식으로 보여주기 위한 공개 아니에요. 제가 이걸 보여드린 이유가 있습니다. 여러분 솔직히 유튜브 보면 대부분 계좌 공개한다고 하고서 뭐 스크립트 사진 한 장 딱 띄우고서 끝내죠. 근데 그건 진짜 본인 계좌인지 단기 매매로 잠깐 수익 낸 건지 그거 아무도 모릅니다. 그래서 저는 진짜 투자한 사람이다 라는 걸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전체적으로 계좌 내역 전부 다 보여드리고 있는 거고, 보시면 뭐 하루 이틀이 아니라 몇 주, 몇 달에 거친 이렇게 히스토리들이 전부 다 나와 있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고, 제가 언제 샀고 얼마나 들고 있었고 어디서 수익을 실현했는지까지 전부 다 나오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 그리고 이건 단순히 자랑하는 게 아니라 제가 말하는 이 전략들, 제가 영상에서 말하는 전략들이 실제로 먹히고 있는가에 대한 여러분들께 검증을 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확인시켜 드리기 위해 계좌를 공개하고 있는 거고, 솔직히 말씀드려서 제 영상 보시고 따라하실 필요 전혀 없습니다. 대신에 이 사람이 어떤 근거로 저 포지션을 잡았는지, 이 타이밍에 왜 들어갔는지 이걸 보는 게 핵심이다라고 저는 분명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보여드린 계좌는 숫자 그 이상이에요. 왜냐하면 제가 이게 말로만 하는 사람이 아니라는 증거고, 제가 매일같이 영상에서 말씀드린 것들을 제가 매일같이 실전으로 이 시장에서 뛰어들고 있다고 이렇게 보여드리기 위한 기록이죠. 자, 이제 바로 제 계좌를 보시면 제가 단기적으로 여러분들께 단타코인 들어간 종목들 수익 잘 나오고 있죠. 이렇게 플라즈마 코인, 에테나 코인, 수익 코인 전부 다 수익 잘 나오고 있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 아니 네가 언제 영상에서 단타코인을 추천해 줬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잠시 제 교육방을 보자면 현재 이렇게 에테나 코인 570원에서 580원 부근, 매도가 720원 부근에서 수익률은 25%가량 기대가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정확하게 단타코인 나갔고 투자 금액까지 시드 20%, 지금 시장이 어려운 만큼 비중은 조금 줄이셔야 된다 라면서 대응 방법까지도 전부 다 나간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제가 절대로 이렇게 말로만 떠들어서 감으로 추천드리는 게 아니라 저는 매일같이 24시간 이 컴퓨터 앞에 앉아 있으면서 이 데이터 기반 분석이랑 시장 흐름 읽기가 이게 맞아떨어진 결과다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리겠고, 전 절대로 감으로 이렇게 단타 코인들을 추천해드리지 않아요. 여기서 추천드린 종목들은 저 또한도 똑같은 타점에 이렇게 들어가 있고 매일마다 인증해드리고 있으니까 걱정하실 필요 전혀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 저는 절대 감이 아니라 이 시장 흐름이나 거래량, on-chain 데이터 그리고 투자 심리까지 전부 다 보고 들어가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아마 제 단타코인을 받아보시면 아실 거예요. 아, 이 사람은 진짜 공부하고 들어가는구나, 이게 진짜 느껴지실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 영상을 믿고 따라와 주신 분들은 분명히 수익률로 전환될 수 있다, 제가 확신해서 말씀을 드리면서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이렇게 소통방 입장하는 방법은 어렵지 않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소통방은 제가 100% 무료로 운영하는 소통방이고 뭐 어떤 금전을 요구한다든가 가입 요구 이런 거 전혀 없는 소통방이니 부담 없이 들어오셔서 단타코인 관망만 하셔도 좋으니까 한번 받아보시면 될 것 같고, 소통방 입장 방법은 어렵지 않다라고 말씀을 드리겠는데, 요 화면에 제가 이렇게 제 개인 번호, 직통번호 9862-4566 번호를 띄워놨는데 요 번호로 교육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교육방 초대 링크 문자로 발송해드리고 있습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이렇게 문자 남겨주시면 될 것 같고, 앞서 말씀드렸지만 100% 무료 소통방이고 뭐 어떤 금전 가입 요구 절대 추후에도 없는 교육방이니 이 구독, 좋아요 그리고 응원 댓글 한 번씩만 남겨주시고 문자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물려 계신 종목이 계시거나 궁금하신 종목들이 계시다면 뭐 버추얼 프로토콜이면 버추얼프로토콜 적어주시고 본인의 평단가 저한테 문자로 남겨주시면 제가 문자로 본인의 평단가 시대에 맞춰서 조금 디테일하게 대응 방법, 매수매도 타점 정확히 잡아드리고 있으니 이렇게 문자 남겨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돌아와 차트를 보시면 앞서 말씀드렸듯이 버추얼은 요 단기적으로 피보나치 되돌림상으로 봤을 때 0.6786 부근까지는 요 부분까지 조정이 필요하다. 요거는 앞으로 단기적인 폭발적 반등을 위해서라도 이 버추얼 프로토콜이 앞으로 단기적인 반등이 더 남아 있다면 눌린 구간을 받고 윗 구간의 저항 매물대들을 소화시킬 수 있는 기간이 필요하기 때문에 현재 부근에서 살짝의 눌림을 받을 필요성이 있다. 그게 즉 0.786 부근 2150원 부근에서 2200원 부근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 저는 요 부근에서는 신규 진입 한번 해볼만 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 그렇다고 장기로 투자를 해라 이게 아니라 요 부근이면 되돌린 구간이기 때문에 현재 부근 0.786 부근까지 터치를 하고 나서 다시금 되돌린 구간이 2500원 부근에서 2400원 부근까지 요 되돌린 구간을 줬을 때 요 부근 먹고 날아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기대값은 약 5%에서 10%가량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버추얼 프로토콜이 2100원 선을 이탈된다면 무조건 저희는 그냥 과감히 손절하고 나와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 2100원 선 이탈 나오면 패닉 셀 나오면서 2500원 부근까지 빠질 가능성 매우 농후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분명 말씀드리지만 2100원 선 무너지면 1500원 선까지 빠집니다. 그러면 무조건 저희는 손절하고 나와야겠죠. 2100원 선 무너지면 손절합니다. 이게 바로 리스크를 관리하면서 투자하는 방법이고, 이렇게 해야지만 계좌가 우상향한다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리겠고, 총 정리를 해보자면 버추얼프로토콜 현재 신규 진입 가격 2150원 부근에서 2200원 부근 타점 드렸습니다. 그리고 익절가는 단기적으로 2400원과 2450원 부근이라고 말씀을 드렸고, 약 기대값은 5%에서 10% 사이 될 것이다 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고, 현재 장기적으로 볼 코인은 전 아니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장기적인 타점을 잡아드리지 않고 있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손절가 2100원 부근 이탈 시에는 과감히 손절해야 된다라고 저는 분명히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부분 이탈되면은 1500원 부근까지도 충분히 열려 있기 때문에 손실 극대화시키지 말고 분명히 전 손절하고 나오라고 말씀을 드렸고, 제가 아무래도 요게 녹화 방송이다 보니까 현재 보시는 시점에서 버추얼프로토콜 호가가 다를 수 있으면 양해 부탁드리겠고, 실시간으로 대응을 원하시거나 저랑 같이 포트폴리오 꾸려 나가고 싶으신 분들은 앞전에 말씀드렸듯 제가 이렇게 교육방 운영 중에 있는데 이 교육방 100% 무료로 운영되고 있고 24시간 제가 실시간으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단타코인과 비트코인 실시간 시황들, 호재 뉴스들, 그리고 중요한 공식 문서들 가장 빠르게 올리고 있는 이런 교육방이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입장 방법 앞전에 말씀드렸듯 화면에 보이시는 9862-4566 번호로 교육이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제가 교육방 초대 링크 문자로 발송해드리고 있고, 그리고 필요하신 분들은 물려 계신 종목이 계시거나 궁금하신 종목이 있는 분들은 버추얼 프로토콜이면 버추얼 적어주시고 본인의 평단가 이렇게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전부 다 대응 방법, 매수매도 타점 조금 디테일하게 분석해서 말씀드리고 있으니 부담 없이 남겨주시면 될 것 같고, 제가 추후에도 어떤 뭐 금전 요구, 가입 요구 이딴 거 절대 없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하지만 이 구독, 좋아요 그리고 응원 댓글 한 번씩 이거 돈 들고 절대 어려운 부분 아니니까 한 번씩 꼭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